얼마 전에 원목 탁자가 들어왔었는데 음식이 너무 많다 보니 <laughs> 탁자가 좁아서 다시 탁자를 큰 거로 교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 탁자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탁자가 얼마나 크는지 원목하고 되니까 너무 커서 될 바가 아니야. 이 사이즈가 얼마예요, 이 탁자가? 자, 1400에. 네, 1400에 900으로 바꿨어요. 원래가 800에 1200에 800이었는데 음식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 자리가 좁나 봐요. 그래서 교체 작업을 지금 갑자기 하고 있어요. 이후에는 여기 밑에는 매립형 인덕션이 들어갈 거고요. 방마다 지금 다 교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매립형 인덕션이야, 이게. 인덕션. 응. 워낙 크다 보니까, 워낙 음식이 많이 나오니까 이게 자리가 좁다네요. 그래서 인덕션을까지 다 교체 작업을 지금 갑자기 하고 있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지금 이거가 요 탁자가 인덕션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나 봐. 여기. 네. 아, 갑자기 교체 작업을 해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 너무 힘들어요. 지금 온 직원이 다 출동을 했어요. 직원 출동. 여기 지금 누구도 <laughs> 노는 사람이 없어. 여기 사장님까지도 난리야. 여기 지금 사장님까지도 난리야. 탁자 지금 들고 난리도 아니야. 사장님까지도. 이거는 이제 교체했던 거, 원목 교체했던 거예요. 예, 그것도 실어야 돼요. 예. 우리도 한정식 집입니다. 한정식. 온 직원이 지금 <laughs> 정신없이 일하고 있는데 나만 열심히 이거 찍고 있어서 빨리 나도 지금 일을 해야 되겠어요.
네, 오늘 매입한 원목 인덕션 테이블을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식당 테이블 교체로 들어온 원목 테이블, 인덕션 원목 테이블이 앞에 보이고 있고요. 수량은 한 20개 정도 되고, 2인용이 2개 정도 더 있고요. 총 한 20개 22, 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되고, 보시면 한 20개 정도 쌓여 있고 2인용도 또 있습니다. 가운데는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저희 밑에다 따로 공개를 하도록 하고, 여기 보시면 <laughs> 인덕션도 이렇게 준비가 된 모습입니다. 인덕션이요. 이렇게 해서 쭉 쌓여있는 게 다 인덕션이고요. 저렇게 워낙 깨끗한데, 깨끗합니다. 진짜 상태 보시죠. 예, 깨끗합니다. 진짜 쭉 쌓여있고 워낙 튼튼하기도 하고요. 5, 6cm, 6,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워낙 튼튼하고 좋은데요. 사장님이 워낙 솔직히 이거 테이블 바꾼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솔직히. 왜냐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걸 아예 지금 오픈한 지 며칠 안 돼서 다 바꾼다는 게 얼마나 큰 리스크를 안고 영업을 하신 건지. 근데 그 이유가 상이 작아서. 이 상도 그렇게 작은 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이 작아서 반찬을 더 많이 드리고 더 서비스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한다는 게 그 마인드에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야, 어쨌든 궁평 사장님 더욱 대박 나시고 좋은 일로 저희 그 주방과 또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2호점, 3호점 더 크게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가구 테이블 교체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